전라북도가 도민들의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일회용품 없는 거리 조성과 공유컵 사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 사용 줄이기의 일환으로 지난 3월부터 전주 시내 14곳 커피 전문점과 협약을 체결하고 일회용품 없는 거리를 조성했습니다. 커피 전문점에서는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 공유컵을 손님에게 제공하고 있고 다 쓴 컵은 협약을 맺은 커피 전문점 어디에나 반납할 수 있습니다.
전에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했을 때는 쓰레기도 많이 나오고 환경적으로도 안 좋았는데 공유컵을 사용하고 나서 쓰레기 양도 줄고 플라스틱 사용을 줄였다는 것에 대해서 저 자신도 되게 만족감이 있고 손님들도 그 환경에 조금이나마 동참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시고 좋아해 주시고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계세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사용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실천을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도민의 자발적 참여를 적극 유도해 친환경 소비 문화를 정착해 나갈 방침입니다.